우리가 어제 첫 번째 동영상에서 설명을 좀 잘못한 게 있습니다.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실수 A의 n제곱근일 때는 n이 홀수일 때 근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짝수일 때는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보기에서 보는 것처럼 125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거는 5이다. 세제곱근은 홀수이기 때문에 상관없이 단 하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쓸 때는 이 5라는 의미로 3제곱근 루트 125라고 쓰는 거죠. 이거는 5와 같은 의미입니다. 2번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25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홀수이니까 마이너스 5를 의미하는 3제곱근 루트 마이너스 125는 마이너스 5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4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짝수이기 때문에 분명히 두 개 나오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플러스 4와 마이너스 4가 나올 거예요. 플러스 4를 의미하는 건 4제곱근 루트 256이고 이게 같은 의미예요. 마이너스를 표현할 때는 밖에다가 마이너스 써서 마이너스 4 루트 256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냥 루트 256이라고 나와 있다면 그냥 4를 의미하는 거예요. 플러스 4. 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 256의 4제곱근, 마이너스인데 짝수 제곱을 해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거는 실수인 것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문제 2번을 풀 때 보면 3제곱근, 얘는 홀수니까 하나 나오겠죠. 4제곱근도 짝수이기 때문에 두 개 나오지만 여기에서의 표현처럼 4제곱근 루트 16이라고 하면 우리는 마이너스 4제곱근 루트 16은 마이너스는 앞으로 빼놓고 4제곱근 16이기 때문에 그냥 2라고 써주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제외한 이 부분에서는 항상 양수가 나오게 돼 있어요. 나머지는 위에 있는 거 참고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페이지 161페이지 우리가 1번을 풀기 위해서 1번을 푸실 건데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3의 0승이면 무조건 1이 나옵니다. 어떤 수의 0승이든 1이에요. 마이너스 7의 0승도 1. 그 다음 2의 마이너스 1승, 지수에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역수를 취해준다 그랬죠? 2분의 1. 마이너스 6의 마이너스 2라는 거는 마이너스 6승에 2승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1승을 하면 되겠죠. 6승에 마이너스 6의 2승은 36 마이너스 1승. 그래서 36분의 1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으로 페이지 162페이지 문제 3번을 푸셔야 되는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5의 제곱 곱하기 5의 마이너스 1승은 5의 2 더하기 마이너스 1과 똑같죠? 5의 1승. 그래서 5와 똑같습니다. 두 번째, 3의 마이너스 3승 나누기 3의 마이너스 5승은 마이너스니까, 나누기니까 마이너스겠죠? 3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5가 될 겁니다. 그럼 3의 2승 해서 9가 나오겠죠. 세 번째, 2의 마이너스 3승의 제곱. 얘는 2의 마이너스 6승이라 쓰고요. 2의 6승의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64분의 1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왜냐면 2의 6승이 64가 되기 때문에 역수를 취해준 겁니다. 네 번째, 2 곱하기 3의 전체 마이너스 2승은 이거는 2, 3은 6이잖아요. 그죠? 6의 마이너스 2승과 똑같죠. 위에와 같이 6의 2승을 한 후에 마이너스 1승, 6, 6의 36분의 1 역수를 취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 1의 의미는 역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페이지 163페이지의 문제 4번을 여러분들이 푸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5의 3분의 1승이다 라고 나오면 우리가 분수로 지수가 나온다면 항상 3제곱근 루트 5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가 3이면 여기다 3을 써주고 루트를 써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8의 3분의 2승이다 이러면 8의 제곱의 전체 3분의 1과 같은 의미죠. 그래서 3제곱근 루트 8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는데 8은 우리가 몇의 3승일까요? 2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3제곱근 루트 2의 세제곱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3제곱근 루트 2의 제곱의 세제곱으로 자리를 바꿔준다면 요 3제곱은 지워지죠. 남는 거는 뭐예요? 2의 제곱 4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제 페이지 164페이지에 문제 6번을 푸셔야 하는데 예를 들어보죠. 첫 번째, 2의 3분의 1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는 더하기 하겠죠. 하면은 2의 0승 1 이렇게 나올 거고요. 3의 4분의 3승 나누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밑이 똑같고 나누기니까 빼기를 하겠죠. 빼기 마이너스 4분의 1 하면 플러스로 변해서 3의 4분의 4승 1이니까 그냥 3 이렇게 나오겠죠. 세 번째, 5의 2분의 1승의 4제곱. 얘는 2분의 1과 4를 곱할 테니까 5의 2분의 1 곱하기 4 2가 돼서 5의 제곱 25가 되겠죠. 2의 5분의 1승 5의 마이너스 5분의 2승 전체 5승. 얘는 이렇게 분배 5승을 다 곱해주면 2 곱하기 5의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지겠죠. 근데 마이너스 2는 아까 했던 것 같이 역수를 취해주면서 쓰면 됩니다. 하면 25분의 2가 나오겠죠. 다음으로 페이지 164페이지의 문제 7번을 푸셔야 되는데 이거는 그 페이지에 있는 예제 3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1번 루트에 루트에 루트 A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항상 주의해야 할 거는 그냥 루트 앞에는 항상 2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우리는 2, 2, 2를 다 곱해서 2, 4, 2, 2, 4, 8, 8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얘는 A의 8분의 1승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루트는 항상 8분의 이렇게 분모로 표현해 주거나 다시 이렇게 제곱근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A의 2분의 1승, B의 2분의 1승, A의 2분의 1승, B의 2분의 1승, A 더하기 B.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먼저 얘네 둘은 합차 공식이죠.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 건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일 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는 게 합차 공식인데 이걸 먼저 써주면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의 제곱에다가 뒤에 있는 a 더하기 b를 더해주면 되겠죠. 근데 얘는 괄호니까 곱하기해서 1, 곱하기 해서 1이기 때문에 a-b, a 플러스 b가 돼요. 다시 또 다른 합차 공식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우리가 문제 7번에 2번 같은 경우는 공식을 하나 아셔야 되는데 미리 써볼게요. 문제 7번에 2번에 필요한 공식은 a 더하기 b, a제곱, ab, b의 제곱은 a 세제곱, b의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이거와 유사한 공식으로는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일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요 위에 있는 첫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 7번에 2번을 푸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페이지 165페이지에는 문제 8번을 마지막으로 푸실 텐데 예를 들어보죠. 3의 루트 2승, 3의 3루트 2승이 있어요. 얘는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는 더하겠죠. 루트 2 더하기 3 루트 2 하면 3의 4 루트 2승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2의 루트 2승, 루트 2승. 괄호는 지수를 곱하죠. 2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2, 2죠. 그래서 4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 8번까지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됩니다.